스쿼트 데드리프트 증량 꿀팁인데, 체형에 따라 스쿼트 데드를 하는 스타일에 따라 프로그램 밸런스를 잘 맞춰주시면 지치지 않고 되게 잘 늘어요. 무슨 얘기냐면 저는 다리가 길고 상체가 짧죠. High bar, low bar 아무거나 스쿼트를 하건 이렇게 숙여집니다. 밸런스 맞추려면. 그러면은 회전력이 여기 많이 걸리고 힘이 많이 쓰이겠죠. 여기 위주로 쓰겠죠. 그러면은 스쿼트에서 여기를 4세트, 5세트 많이 썼어. 근데 데드도 이렇게 해요. 그럼 다 여기만 쓰이고 되게 지치거든요. 여기는 남아있고 여기는 되게 안 썼는데, 그래서 몸이 지쳐서 스쿼트 데드가 회복이 안 되고 잘 안 늘어요. 이게 이상해요. 반대로 스쿼트 4세트, 5세트 하고 데드를 한 1, 2, 3세트 그냥 가볍게, 혹은 그냥 세트 안 채우고 끝내면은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팁이 같은 날 부위를 너무 겹치게 하지 마세요. 반대로 프론트 스쿼트에서 앞에를 많이 쓰고 Romanian 데드리프트나 leg pull을 해서 뒤에를 많이 쓰면은 앞뒤가 골고루 써지고 채워져서 안 지치고 되게 잘 늡니다. 반대로 로우 바 스쿼트 하는 사람들은 숙여서 여기 많이 쓰고 같은 날 스모로 세트를 또 채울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앞뒤 밸런스를 맞춰서 하면은 되게 해보세요.